스포이드 사용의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스타일 목록으로 된 제목이 세 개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곳을 오렌지색으로 하고자 한다면 스포이드를 찍을 수도 있겠죠. 이렇게 찍으면 근데 그 단락 스타일까지 따라오게 돼서 제가 의도하는 방향이 아닙니다. 그래서 취소를 누르고요. F를 눌러서 이렇게 박스를 하나 그립니다. 그 다음에 스포이드 I 눌러서 스포이드를 색값, 색값을 여기다 박스에 입력하고 다시 여기서 스포이드를 찍어서 본문에 넣으면은 이렇게 원하는 색깔을 바로 바꿀 수 있, 있습니다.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고 뭐 여기서 이제 바-, 색깔 바꾼다고 한다면 그래서 책을 맨날에 있는 요 색깔인데 찾아, 일단 찾아야 하고 다시 여기 이 부분을 다시 이제 드래그해서 그 색상이 있는 곳으로 가서 클릭해야 되겠죠. 상당히 번거롭습니다. 그렇지만은 색값이 어디 있든지 상관하지 않고 박스 하나 그린 다음에 색 넣고 다시 여기서 클릭해서 넣으면은 색깔 이렇게 바꾸는데 빠르게 적용이 가능합니다. 이 박스에서 이 스포이드를 이걸 찍었을 때 요 글자 스타일이라든지 뭐 글자 체 이런 것들은 이 박스이기 때문에 정보에 들어오지 않습니다. 오로지 색감만 정보가 들어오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또 스포이드를 딱 찍으면은 여긴 색깔밖에 없기 때문에 색상만 이렇게 변하게 되는 겁니다.